찬송가 304장입니다. 찬송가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그 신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로 비싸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 우리 3절 한번 더 하겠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로 비싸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욥기 19장 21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79페이지에 있습니다. 욥기 19장 21절부터 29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욥이 고난 가운데에도 이제 하나님이 자신을 변호해 주시는 믿음과 그리고 친구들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21절과 22절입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하나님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 소외된 욥은 친구들을 향해 호소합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두 번에 걸쳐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로 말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외롭고 고통스러운 상태에 있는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이러한 상태가 된 이유가 자신의 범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손으로 자신을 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할 수 있느냐 물으면서 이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욥에게는 그를 위로할 만한 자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의 주변 사람들은 다 그를 떠나갔고 그를 멸시하고 조롱했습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욥에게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들은 어쩌면 욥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욥을 위로하기보다 정죄하며 핍박하는 자리에 가게 되었습니다. 욥은 그들에게 위로의 말을 기대했지만 그들의 말은 욥의 마음을 찌르고 아프게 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위로자가 되었다가 심판자와 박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이 땅의 사람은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진정한 위로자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욥도 친구들의 태도에서 사람 중에는 위로자가 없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면서도 결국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음을 알고 그를 향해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에게 구하는 모든 자, 당신의 위로를 소망하는 모든 자에게 이 넉넉하고 확실한 위로를 공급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이는 그분의 위로가 사람의 위로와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넘치는 위로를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 수많은 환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위로를 넘치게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에 하나님에 대해 말하기를 자비의 아버지시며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할 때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진정한 위로와 성령 하나님의 만져주심과 하나님의 세미하고 따뜻한 음성이 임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깊은 절망 가운데 욥은 자신의 말이 기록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미래의 모든 세대가 자신의 결백에 대한 증거를 읽을 수 있도록 영구히 돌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이것은 당시의 사람들이 무언가 중요한 사실을 보존하기 위해 기록하는 방식과 연관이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건들을 돌 위에 글자로 새겼는데 이 본문의 철필은 이때 사용하는 정과 같은 돌과 돌을 파는 도구를 말합니다. 그리고 납은 새겨진 글자에 납을 입혀서 이 세월의 흐름과 자연의 풍파 가운데에도 결코 그 기록된 바가 훼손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욥은 이렇게 자신의 말이 남겨지기 원했던 이유는 자신의 사연과 마음을 후대의 사람들이 읽고 자신의 무죄함을 알아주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욥의 말과 행동뿐 아니라 우리 사람의 모든 행동과 말과 생각조차 영원히 지워지지 않도록 기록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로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감찰하시고 철필로 새기고 납으로 부어 입혀 영원히 보존하도록 기록하고 계십니다. 즉 우리에 대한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 성경은 마지막 말에 모든 사람이 주 앞에서 무릎 꿇고 그 혀로 자기가 행한 일을 그대로 자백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4장 11절 12절입니다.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니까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도 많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하나님에 대한 존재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이 더욱 선명히 인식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다 연약하여 부족함과 후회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온전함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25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내가 알기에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여기서 대속자는 되찾다, 무르다, 구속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서 욥이 말하는 대속자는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실 자를 말하는데 욥은 그러한 대속자로 하나님을 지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욥은 지금은 하나님께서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침묵하시고 자신을 외면하고 계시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심으로 결국 자신의 억울함을 밝혀주고 자기를 구원하시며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욥의 믿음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 욥과 욥이 그의 친구들보다 이 의로움을 선언하시고 그를 다시 회복시켜 주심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욥이 이처럼 극심한 고난과 혼란 가운데서도 이 대속자의 등장을 염원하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즉 욥은 인간의 문제의 근원이 대속자이신 하나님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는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욥에게 하나님의 대속자인 것처럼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확실한 대속자가 되어주십니다. 사람은 본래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조성하신 에덴 동산 가운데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를 짓고 낙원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죄로 인해 창조의 질서가 훼손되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허망하게 망할 존재가 되었습니다. 참으로 소망이 없는 것이 바로 사람의 삶이었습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탄식뿐이었고 사람은 그러한 상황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으로 죽게 하심으로 그를 믿고 그의 피를 의지한 자마다 죄에서 대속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기만 하면 다 죄에서 구속함을 받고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장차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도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대속자가 있음을 알고 어떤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말고 소망을 가지며 담대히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5절 하반절에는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말은 자리에서 일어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는 증인이 자신의 주장을 말하기 위해 법정에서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욥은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진실성을 반드시 변호해 주실 것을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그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진정한 심판자이고 그의 백성들을 위한 진정한 중보자가 되신다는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게 욥은 지금까지 자기에게 일어난 모든 일에 관한 이 판단과 보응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위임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욥의 고백을 볼 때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때로 불이익을 당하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해도 모든 일의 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당장에 당한 불이익과 피해, 억울한 누명에 대해 스스로 복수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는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원수를 갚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원수를 갚으려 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할 뿐 아니라 진정한 승리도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원수를 사랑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일이고 우리의 영혼을 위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욥이 심판을 하나님께 맡긴 것처럼 억울하고 분한 일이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욥은 죽음이 그의 생명을 빼앗아 간 후에라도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26절입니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욥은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욥은 언젠가 자신을 구원해 주실 대속자로서 이 하나님을 마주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있습니다. 27절입니다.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그때에는 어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욥 자신이 직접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게 될 그때에 친히 그를 볼 것인데 하나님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낯선 사람이란 즉 한번 볼까 말까 한 서로 전혀 알지 못하는 서먹서먹한 관계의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욥은 자신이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에 이처럼 낯설게 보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욥 자신을 대할 때에 낯설게 대하지 않을 것을 확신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었던 것을 느끼게 합니다. 우리 인생은 마지막 날에 다 하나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도 믿지 않는 자도 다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친근하게 하나님을 뵙고 또한 믿지 아니한 자는 서먹서먹한 상태로 하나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자 중에도 외인과 같이 서먹서먹하게 하나님을 뵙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교제에 힘쓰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서로 같이 음식을 먹고 대화를 나누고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하고 이 마음과 마음이 통해야 됩니다. 서로 노력하고 힘써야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교제에 힘써서 나중에 하나님을 뵐 때에 서먹서먹하지 않을 것입니다.
야고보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날에 하나님과 서먹서먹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과 교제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7절 후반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여기서 마음은 신장이나 쓸개를 가리키는 말로 이 초조한다는 것은 기진하다, 녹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욥은 신장이 녹아 없어질 정도로 하나님 보기를 소망하고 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욥이 극심한 고난을 당하지 않았어도 이렇게 하나님 뵙기를 소망하였을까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 뵙기를 간절히 소망한 것은 그의 극심한 고난 때문이었습니다. 욥에게 임한 고난은 욥의 신앙을 성숙시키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욥은 비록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잘못을 범하기도 했지만 그러한 고난을 통해 욥의 신앙은 분명히 더욱더 성숙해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성도에게 주시는 고난은 궁극적으로 이 무익한 것이 아니라 유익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우리도 하나님 뵙기를 갈망하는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어느 분은 하늘을 보면 주님이 오늘 오시지 않을까 늘 생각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물질적인 편안함과 유익이 우리에게 주어지면서 우리의 신앙은 점점 나태해지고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세상은 시설적인 면에서 더욱 편해졌지만 이 주를 향한 열정과 복음에 대한 열정은 점점 사그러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은 점점 하나님이 아닌 것에, 세상에서 사라질 것에 더욱더 많은, 많은, 많은 마음이 빼앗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영혼에 유익을 주지 못함을 알아야 됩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지 않다면, 머무르지 않는다면 세상의 것은 우리에게 무익한 것이 됩니다. 우리도 욥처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소망하는 그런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8절과 29절은 욥이 다시 세 친구에게 말한 내용으로 모든 고난의 원인이 욥에게 있다고 주장하는 그들에게 심판이 임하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욥의 이야기를 보면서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바라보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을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였습니다. 우리 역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욥과 같이 비록 흔들릴지 몰라도 이 끝끝내 무너지지 않는 믿음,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사람들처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은 날마다 해가 뜨는 것처럼 우리에게 언제나 비추어옴을 우리가 믿습니다. 욥의 믿음을 우리가 배우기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도 끝끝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길 원합니다. 세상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떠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늘 머물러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의 날이 그날에 주님을 만날 그때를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과의 교제가 더 깊어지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사랑하는 주님의 얼굴을 배울 때에 참으로 서먹서먹한 날이 아니라 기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대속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소망 없는 인생 가운데 소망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대속하셨으니 이제 우리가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곳에 나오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더욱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 안에서 온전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주님과의 만남이 일어나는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다윗의 무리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시고 끊임없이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는 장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